변호인은 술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.
네. 그러니까 본질이 이제 다 자꾸 뒤바뀌는 것에 대해서 당혹감을 느끼고 있는 게 아닌가 싶고요. 앞으로 내일 또는 모레 이재명 대표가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이거를 지켜보면 아마 국민들께서 이 사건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조금 이제 가늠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. 이재명 대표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CCTV, 출정 기록, 교도관 진술 이런 거 확인하면 금방 진실 나오는 것 아니냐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미 검찰이 출정 기록, 교도관 진술 모두 다 공개했습니다. 남은 건 이제 CCTV인데 CCTV는 30일만 보존이 된다고 합니다. 이미 오래전에 지났습니다. 그리고 복도만 돼 있지 사무실 안에는 CCTV 촬영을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. 이런 것을 과연 재판 전문가이고 CCTV 전문가이기도 한 이재명 대표께서 모르고서 얘기하셨을까? 이미 이런 사실을 알고 이것은 밝혀내기 어렵다라는 판단을 이미 하고서 이런 말씀하신 것이 아닌가라는 이것도 합리적인 의심을 하게 되는 대목입니다.
예.